어. 이제 들리나요?
응.
오, 아빠. 그리고 이모들이 좀 들어왔어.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예요.
<laughs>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 어떻게 한번 한 말씀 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어우, 잘하네, 얘들아.
어떡해. <laughs> 그러면 아빠한테 우리 퀴즈를 한번 내볼까?
응.
아빠한테?
어, 자, 세나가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
이게 뭘까요?
아이스크림.
<laughs> 답을 먼저 말하면 안 되고.
와, 좋아.
좋아요. 자, 이거, 이거 세나가 한번 설명해 보세요. 이거요?
부끄러워. 게.
아, 좋아가 하고 싶어요.
응, 나도 하고 싶은데.
아, 이거는 뭐예요? 먹는 거예요? 뭐예요?
나는 그, 그거 사람은 태워줘요.
사람을 태울 수 있고 또
맘마도 될 수 있고.
아, 거기 안에서 밥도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음.
기차? 기차인가?
아니야, 날 수 있어.
아, 날 수가 있대요.
날아가는 식당인가?
날 수가.
음, 비행기.
와, 비행기다.
<laughs> 이거 한번 설명해 볼래요?
음.
이건 뭘까요?
사자.
<laughs> 아빠가 맞출 수 있도록 설명해봐.
음, 타이거.
이거는 뭘까요, 아빠?
이거는 노랗고 아 뜨거워.
음. 노래요? 이게 먹는 거예요?
인포. 어.
그럼 어떻게 먹지?
짤도 먹어. 아 뜨거워는 안 먹어. 이, 이, 이거만 먹어도 돼.
아, 여기 안에 있는 옐로우는 먹어도 돼?
파인애플 맞지?
응.
파인애플!
하나보.
예! 이건 뭘까요?
꽁가라 먹고.
축구.
뭐?
<laughs> 축구공?
아니야.
아니요.
음, 퍼플. 보라색.
보라색이에요.
음.
아빠, 이거는 뭘까요?
바나나.
아니. 보라색이잖아.
보라색인데?
어, 맞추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안 돼. 안 돼.
아무도 없어.
안 돼.
어, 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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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드는 거 내가 봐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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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경님. 유경님. 안녕하세요. 이모, 이모, 유경, 랜선 이모야.
엄청, 엄청 팬이에요.
엄청 팬이에요. 세나 좋아. 목소리 들으러 왔어. 이거.
네, 목소리 들어왔어요. <laughs> 중간에 들어와서 잘 못 들었는데 다시 설명해 주세요.
<laughs> 아, 그러면 이모한테 다시 설명해 줄 수 있어, 세나야?
이거는 보라색이고 동그래.
응. 보라색이고 동그래요.
플럼? 자두?
자두?
음.
아닌데요.
음.
뭘까요?
음.
어렵네, 사나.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요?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음.
아, 포도.
포도! 맞아요, 맞아요.
또.
맞았어요. 세나한테, 조아한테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고.
좋아. 그 Twinkle Little Star 그 부르는 거 봤는데 말을 이제 아주 잘하더라고요.
아, 좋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좋아. 이모가 Twinkle Twinkle Star 노래 들었대. 한 번 더 불러줄 수 있어?
음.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오.
와,
예! 감사합니다, 이경이모.
감사합니다.
네, 다음 문제 또 가볼게요.
응.
세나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고구, 고구마.
아, 그걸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이거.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진아님.
안녕하세요.
이거는 노랗고 길어.
노랗고 길어요.
옥수수?
옥수수?
아니, 동그란 거 없어.
뭘까요? 아, 동그란 거 없고 어떻게 먹을 수 있어, 노란 거?
껍질 빼고.
아, 껍질을 벗겨야 된대요.
이렇게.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맞았어요!
이건 뭐야?
맞았어요! 진아님, 우리 구독자이신가요?
엄마, 이찬 이거 뭐야?
네.
아, 찐 구독자이신가요?
엄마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laughs> 해, 혜정님! 드디어 오신 혜정님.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좋네요.
고구마.
이게 뭔가 그냥 대댓글이 아니라 말을 하면서 할 수 있으니, 나눌 수 있으니까.
고구, 고구마. 이거 뭐야?
조아가 이거 한번 문제를 내볼까요?
이거 뭐야?
자.
가방.
아, 가방이래요.
어, 끼면 안 돼.
<laughs> 그럼 이제 세나가 한번 해볼까요?
언니? 예쁘고, 그리고 날개도 있어요.
예뻐요. 헉, 날개도 있어요.
그리고 엄청 작아요.
작아요.
음, 요정?
요정?
아니야. 아니야.
근데 조금 비슷하네, 그지?
응.
팅커벨?
아니. 카트 파는데 얘가 나비로 변신할 수 있어.
음, 음. <laughs> 아, 나비.
나비였구나, 나비.
나비 맞아요?
응.
음.
나 가져세요.
음.
차가웠고 엄청 맛있어요.
차갑고요. 헉, 맛있어요.
차갑고 맛있는, 차갑고 맛있는 거 아이스크림?
음. <gasps> 맞았습니다.
세나가 설명을 너무 잘해주는데요, 진짜.
맞았어요. 어, 너무 잘한다. 한국말로 되게 잘하죠?
세나 짱. 네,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세나.
<laughs>
금방금방 애들은 확실히 이 언어 습득력이
어, 너무 좋죠,
이거
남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죠?
뭘까요?
음. 세나 또 문제를 내고 싶은가 보네. 다른 분한테 토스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이제, 이제 담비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완전 팬이에요.
<laughs> 네.
저 영상 안 그래도 유튜브로 보고 있었는데 이거 방 열려가지고 완전 빠르게 들어왔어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해요. 이거 저희 처음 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켜봤어요. 그냥 앞에 있는 걸로 퀴즈 내고 있고 막.
네, 깜
<laughs>
이거 뭘까요?
자, 세나가 문제를 냅니다.
이거는
아니, 이거는 귀, 귀가?
귀가 길어요.
귀가 길어요. 또.
그리고
<gasps> 토끼!
토끼였어.
<laughs> 세나 조아에게 한마디 하고 싶으시면.
세나야, 조아야, 사랑해.
아, 사랑해요.
<laughs>
조아도?
건강.
나 사랑해.
조아도. 어, 조아도 사랑한대요.
나도 사랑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이거 크게 못하자.
아, 이제 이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아빠에게 마이크를 주고. 응.
이거는 아 뜨거우고 그거 브라우니예요.
네. 오, 뜨거워요. 브라우니예요. 이게 먹는 건가요?
응.
음.
갈색이고 뜨거워요?
맛있는가요?
응. 그거 노란색 안에 들어갔어요.
핫초코?
핫초코인가?
아니, 노란 거 안에 들어갔다고.
아!
<laughs> 잘 생각이 없는데 뭘까?
응.
어, 다른 분이 손을 들어주셨네요. 자송님, 안녕하세요. <laughs>
육 개월 아들이랑 같이 듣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애기 구독자님도 같이 오셨대. 세나 문제 낸 거 들으셨어요?
음, 네네. 고구마?
맞았습니다. 아빠는 못 맞추네. <laughs>
아빠!
영상 진짜 다 봤어요. 너무 예쁘고 힐링돼가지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궁금한 게 힐링의 단어를 되게 구독자님들이 많이 써주시는데, 어떤, 어떤 게 힐링이 되신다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해 주실 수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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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아기 키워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그렇게 힘든 육아를 그래도 행복하게 하시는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힐링 포인트였어요.
어, 음, 맞아요. 그게 힘든데.
영, 네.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애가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그만 빠이빠이 할게요.
뭘까요? 응, 바이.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laughs> 사랑해요, 얘들아.
이거 어떻게, 오, 이거 제가 어떻게 끄는지 잘, 아, Live quietly 갑니다.
<laughs>
빠이빠이. <laughs>